최근 북한 외무성이 미한 연합훈련을 비난하며 실무 협상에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주장한 데 대해 미 상원 의원들은 약속을 어기고 시간을 끄는 북한의 행태는 아직도 변하지 않았다고 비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북한이 비핵화 의지가 없다는 점을 깨닫고 그 다음 대안을 마련해야 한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이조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북한이 미국과의 실무 협상 개최 여부를 미한 연합 군사 훈련과 연계하려는 것과 관련해 미 상원 외교 위원회 소속 의원들은 놀랍지 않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반복해서 약속을 어기고 시간 끌기 전략을 쓰는 북한의 행태는 과거와 달라진 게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Well, I think they're just trying to run out the clock on Trump and t h e 일부 의원들은 북한의 반복된 행태는 물론 진전 없는 미북 피해가 협상 자체에 대한 피로감을 드러내면서 미국은 북한에 대한 미련을 버리고 다음 결정을 내려야 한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상원 외교위 동아태 소위원장인 코리 가드너 의원은 북한이 약속을 지키게 만드는 방법은 최대 압박뿐이라는 사실이 다시 확인됐다고 주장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시간은 본질이 아니라고 언급한데 대해선 또다시 속도 조절론을 꺼낸 것이라며 정치적 수사에 불과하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I mean, 의원들은 북한이 실무 협상에 복귀하지 않을 경우 미국의 협상 중단 가능성에 대해서 말을 남겼습니다. 의원들은 그러나 시간이 촉박한 건 북한이라면서 국제사회의 엄격한 제재 이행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v 뉴스 이입니다